이거 무력 기믹 때 버블을 무조건 모아놔야 돼요. 안 그러면 이제 리트가 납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거예요. 자, 오오이 페페 일 주차 이제 군단장을 제가 돌아봤습니다. 상아탑이랑 일리아칸, 그다음에 하얀겔, 그다음에 하브렐슈드 이렇게 돌아봤는데요. 하브 같은 경우에는 일사 영상이 없어져서 오륙밖에 없긴 해요. 그래서 그 영상을 먼저 보시고 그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느낀 것들을 공유하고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먼저 제 캐릭터 스펙이에요. 어, 이걸 알려드리는 이유는 혹시 영상을 보시고 어, 오오의난무 생각보다 안 센데? 라고 생각하실까봐 스펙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스펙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무기도 이십일 강밖에 안 되고 팔찌도 <laughs> 좀 쓰레기 같고 구칠룰도 아니고 일각인도 돌대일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급하게 오오의 난무를 세팅했기 때문에 아직 보석을 못 맞췄어요. 그래서 나성경이랑 풍신 같은 경우에는 칠렙 멸홍을 쓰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라고 이 스펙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먼저 돌대일을 쓰는 이유, 제 캐릭터 검색하셔가지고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셔서 미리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가장 큰 이유는 비싸요. 에프오일이 지금 많이 비싸요. 이게 경매장에 올라온 건데 품질이 그렇게 좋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비쌉니다. 근데 이제 제가 쓰고 있는 거는 품질이 더 좋음에도 불구하고 어, 만골밖에 안 했어요, 제가 살 때. 그리고 또 제가 로린이일 때 아무것도 모를 때 이 직각 악세를 목걸이를 맞췄거든요. 게다가 직각 플러스 일각인이라 이게 비싸요, 이 부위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좋은 매물이 올라온 거예요. 오이나무의 돌대일. 그래서 계산을 해봤죠. 계산을 해봤는데 기본적으로 스탯 일 점 공팔, 갈망 십이, 바축 십구 점 이, 그 다음에 만찬 삼 점 오 퍼센트, 그리고 베르닐 와인까지 마시면 총 이속이 삼십팔 점 칠팔이 나와요. 이 베르닐 와인 같은 경우에는 페이토랑 페르마타에서 천 실링에 살 수 있거든요. 저도 지금 사고 있는데 이거 일 분마다 천 실링 주고 살 수 있어요. 사면 일 분 동안 못 사거든요. 어, 뭐 유튜브 보시거나 하시면서 간간히 구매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돌대일의 효율이 삼 점 팔칠 퍼센트고 이제 에프오일의 효율이 영에서 육 퍼센트 공증인데 스택에 따라 달라지죠. 누가 계산해 주신 게 있는데 오 분 레이드면 사 퍼센트 공증, 그리고 십 분 레이드면 오 퍼센트 공증. 확실히 십 분 레이드부터는 유의미한 차이가 나겠죠. 근데 그 전까지는 돌대일이 오히려 좋거나 아니면은 뭐 도찐 개찐이에요. 근데 만약에 아드로핀을 쓴다 그러면 돌대는 무조건 풀 효율이 나오죠. 공이속이 증가하니까. 게다가 요새 좀 핫한 키워드인 공증각인에 대해서 에프오일도 어쨌든 공증각인이잖아요. 그래서 이것보다는 아드로핀 먹었을 때 효율이 안 나온다. 그래서 어차피 딜몰이는 큰 차이 안 날 것 같다라는 계산이 생겨가지고 그냥 돌대일을 쓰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붕청 바축이랑 이제 나성형 바축 둘 다 같이 사용하게 되면은 당연히 풀이속이 나오고요. 그래서 아 알겠어, 네가 이제 쌀먹이라 돌대일을 쓰는 건 알겠는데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은데, 뭐가 제일 좋은 각인인데, 뭐가 제일 좋은 특성인데 라고 이제 여쭤보시는 분 계실까봐 말씀드릴게요. 조금 더 기다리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실전성이랑 효율을 좀 생각해 봐야 되기 때문이에요.
아니 우리가 멍멍이도 아니고 네가 기다리려면 기다려야 되냐? 어, 라고 생각하실까봐 말씀드리는 건데 이제 님들을 위해서 드리는 말씀이긴 해요. 이게 왜 그런지, 왜 기다리는 게 좋은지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스마게가 약간 방향성이 세팅을 고착화하는 걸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번에 창술 패치도 그렇고. 그래서 자기 팔찌에 따라서 확실히 세팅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치명 백 퍼센트 맞추는 게 요새 대세긴 한데 회심이 생기면서 치명 백 퍼센트를 이제 사람마다 다르게 맞출 수가 있어. 아니면은 뭐 깐부치적이 있으면은 뭐 또 달라지겠죠. 그래서 정형화된 세팅이 지금은 없습니다. 근데 일단은 이런 식으로 요렇게 크게 세 개가 저는 주류 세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은 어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치명 귀걸이, 요게 아마 이제 팔찌 정밀이 없으신 분들은 가장 무난한 세팅일 것 같아요. 요렇게 세팅을 하시고 저삼 아일 기준으로, 저삼 아일 뒤에 설명드릴 건데 아드 유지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일격이랑 달리 오오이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아드 효율이 좋지만 스택 유지가 쉽지 않기 때문에 기믹 후에 기본적으로 아드가 꺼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삼 아일이 조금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저는 이걸 쓰고 있긴 하지만, 아삼 에이를 쓰고 있긴 하지만 정확히는 아삼 도릴이죠. 어쨌든 저삼 아일하고 부족한 치명을 이제 귀걸이에서 가져오는 거, 이게 아마 현재까지 실전성이 가장 높다고 알려진 세팅인 것 같아요. 여기다 회심을 쓰면 딜이 제일 좋고 실전성도 좋고. 근데 만약에 자기는 팔찌에 정밀이 있어, 그리고 뭐 구칠돌도 있어, 치적이 충분해, 그러면은 치명 팔백까지 내리겠죠. 치명 반지를 쓰면서. 그리고 이 경우에는 일격 스커로 바꿀 때 치명 반지, 운용 엘갈, 특화 천육백십일까지 주는 세팅까지 같이 이제 노려서 맞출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 경우인데 목걸이에 일격 필살이 있는 경우엔 그냥 극특, 극특을 가시면 일단 딴 것보다 버블숙이 확실히 좋아요. 편합니다. 딜 차이가 약간 떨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특화를 올리면은 유의미하진 않지만 어쨌든 오이스킬 딜이 증가하긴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딱히 버리는 스탯은 아니야. 딜 지금 크게 차이 안 나는데 확실히 편하다. 아삼 쓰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걸 쓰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간간히 게시판에 올라오는데 신속 삼백 정도 주는 이거 이론상 최고점 돌대 쓰는 거, 신속 반지랑 치신 팔찌를 쓰거나 아니면 신속 귀걸이나 치특 팔찌를 쓰시면 이 세팅이 가능하시겠죠. 근데 이게 이론상 최고점인데 이거는 하지 마세요. 제가 이거는 확답을 드릴 수 있어요. 이거 하지 마세요. 돌대 효율 뽑기가 진짜 힘듭니다. 이걸 제가 심지어 세팅을 해봤어요. 패치 넘어오기 전에 회원 한 이백 개 날리고 골드 날려가면서 돌대 질증 세팅을 했었는데 돌대 묻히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게 가르가디스 아래 레이드, 그러니까 소나벨이나 뭐 하브 이런 거 같은 경우 지속딜을 갈 수 있는 그런 레이드의 경우에는 돌대 풀 효율을 계속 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고점이 높겠죠. 허수아비 때리는 것처럼. 다른 각인, 제가 이걸 대체한 예둔 각인 같은 경우에는 치적이랑 칩에 따라 다르지만 십육 퍼센트를 넘기가 힘들어요. 근데 돌대는 풀 효율을 뽑으면 십팔 퍼센트 각인이죠. 그럼 당연히 돌대를 쓰는 게 고점이 더 높아요. 근데 요새 레이드 메타가 사전 족쇄가 있을수록 딜각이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미친 듯이 날뛰어, 네임드가 미친 듯이 날뛰다가 잠깐 멈춰. 그때 그냥 바로 딜을 박아야 돼요. 한두 개를 박으면 바로 또 고개를 돌리거나 또 미친 듯이 날뛰거든요. 그래서 잠깐 멈췄을 때 바축을 묻히면은 스킬 두 개 넣을 걸 하나밖에 못 넣어. 그래서 실전성이 상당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요거는 하지 마세요. 근데 또 모르죠. 카멘 같은 경우가 지속딜이 가능한 레이드면 이게 결국 다시 고점이 될 겁니다. 그래서 막, 아, 얘도 왜 씀? 쌀먹임? 돌려 써야 됨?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근데 나는 무조건 지금 맞춰야 돼. 지금 어? 안 맞추면은 막 온몸에 가시가 돋아. 그런 분들 어떻게 하냐? 아이스팽 그냥 돌리면 진짜 개비싸거든요. 요새 악세가 미쳐가지고. 일단은 거래소에서 제일 싼 오이난무 악세를 찾으세요. 특화를 주건 치명을 주건 그건 자기 선택이시고요. 더 싼 걸 찾으세요. 그 다음에 오이난무 삼삼, 삼삼을 주시고 예둔, 기습, 원한, 그리고 뭐 저밭, 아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는 비워두세요. 왜냐면은 자기 돌이랑 그런 세팅에 따라서 사를 쓸지 오를 쓸지 모르시거든요. 뭐 육을 쓸 수 있지만 육은 뭐 미친 듯이 비쌀 거예요. 그래서 그걸 먼저 사신 다음에 나머지를 특화로 맞추고 아이스팽을 돌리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한번, 한번 일단 사고 거래소 들어가신 다음에 경매장 가셔서 장신구 전체를 누르시고 상세 옵션 들어가셔서 품질 그냥 평범하게 물품으로 생각할게요. 유물 고대, 그대로 맞출게요. 일단 대충 보고 알아서 해주세요. 여기다 치명을 검색을 하시고 여기다가 이제 뭐야 뭐였지? 오이난무 삼삼을 주세요. 그리고 최대 수에 삼백을 주세요. 그럼 목걸이가 제외되거든요. 이제 귀걸이나 치명만 여기 떠요. 최대 수에 삼백을 입력하시면. 그리고 여기에 내가 만약에 어 일단 기습으로 검색을 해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쭉 나오겠죠? 오, 생각보다 싸네? 치명이라 그런가? 이렇게 해서 여기 또 중요한 게 감소 각인 다 잘 확인하세요. 감소 각인 이감 일, 뭐 반감 이. 당연하지만 이제 감소 각인이 적을수록 아이스팽 돌렸을 때 싸게 나옵니다. 이거 지금 개싸네. 이거 지금 개싸네. 치명. 근데 여기 만약에 아마 비쌀 것 같은데 특화로 가면. 특화로 가면 얼마지? 삼천. 어, 특화도 싸네. 아, 야, 그럼 아, 얘는 특신이구나. 아, 이게 왜 적용이 안 됐지? 이러면 어, 비싸네. 특화가 확실히 비싸긴 하네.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자기 세팅에 맞춰가지고 감소각인이랑 그 다음에 이제 부각인, 기습이나 예둔 뭐 이런 거를 찾으셔서, 예둔이 더 쌀 것 같기도 하다. 어, 예둔이 더 싸네. 싸셔서 귀걸이나 반지를 싼 거를 먼저 사세요. 치명이든 특화든 뭐 이런 세팅 위에서 잘 고민해 보시고 자기 깐부나 팔찌에 따라 달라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럼 이제 충분히 싸거든요. 이런 거 싸게 하나 맞추신 다음에 나머지를 특화로 맞추시고 아이스팩을 돌리시면 저렴하게 싸게 맞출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다 일격을 맞춰서 아 너무 비싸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의외로 그 오오이가 세다는 게 소문이 퍼지면서 악세 사냥꾼들이 몰려가지고 악세가 또 매물이 많이 올라와요. 옛날에 비해서. 옛날에 안 올라오던 매물도 올라와서 어, 잘 찾으시면 싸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세팅을 하시면 나중에 처음 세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특화의 일격삼 악세만 구하면 이제 또 일격으로 금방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게 귀찮거든요. 사실 찾는 게. 찾는 게 귀찮지만 원래 귀찮으면 돈을 아끼는 법이에요. 참고로 지금 굉장히 비싼 시기이긴 합니다. 악세가. 원래 하익 직후, 벨페 직후 진짜 말도 안 되게 비싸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때 악세를 거-, 웬만하면 안 맞춰요. 웬만하면 안 맞추고 그냥 이때 골드를 모으거나 아니면 보석을 사거나 하고 나중에 그냥 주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검색을 하면서 저품질로 샀던 악세를 바꿉니다. 그래서 싸게 좋은 악세를 맞추시길 추천드려요. 애초에 로아라는 게임이 골드라는 자원을 어디다 투자하느냐의 이제 싸움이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효율적으로 spec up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제 무소과금으로 여기까지 올라온 거예요. 자, 이제 중요한 부분인데 트포. 트포를 이제 왼쪽에 일격이랑 공유하면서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거는 작게 표시해 놨어요. 참고로 저는 운룡각 탁기 오 레벨을 무조건 써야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건데 오오이 난무 스쿼는 기본적으로 기존에 알던 신속 난무랑 달리 그냥 일격필살이랑 같은 포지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격도 탁기 오를 무조건 주잖아요. 뭐 물론 일격 같은 경우에는 트포가 많이 남아서 주는 것도 있지만 이 탁기 오가 만들어낼 수 있는 딜각이 진짜 크거든요. 결국 백사멸은 조금 딜 누수가 있더라도 쿨이 남더라도 백에 박아야 되는데 걸어가는 시간을 압도적으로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게 쿨감 트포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걸어가서 딜 트포 넣은 거를 때리느니 탁기로 빠르게 붙어가지고 딜을 넣으면 그게 곧 홍연 보석이 되고 쿨감이 되고 딜증이 되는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나성경 먼저 보죠. 나성경 같은 경우에 행버를 이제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저는 이 행버가 좀 회의적이에요. 오십 퍼센트 확률로 버블을 우리가 얻을 수 있는데 이거의 의미가 뭐가 있을까? 일단 배마 같은 경우에는 우리 젠더락인 그 배마 같은 경우에는 이게 딜트포가 맞아요. 행버가. 왜? 오이강화 각인 같은 경우에 버블이 있으면 그냥 딜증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나성경의 행버가 오십 퍼센트 확률로 십이 퍼센트 딜증이다. 이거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산술적으로 계산을 하면은 사실상 행버가 육 퍼센트 딜증 각인인 거예요. 배마 같은 경우에. 근데 우리는 이게 의미가 없어. 오히려 사이클이 꼬일 수가 있어요. 어, 지금 행버를 터트리고 풍신을 써야지. 이걸 계산했는데 행버가 안 터져. 이게 계산이 안 되잖아요. 안 그래도 뒤에 설명드릴 거긴 한데 오인 난무가 생각할 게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게 방해가 될 것 같다. 그래서 저는 바축을 진짜 추천드리고요. 아까 이제 울용각 타키 쓰는 거랑 비슷한 거죠. 이 이속 증가가 되면은 백 잡기 진짜 쉬워지고 이 util이 갖는 딜증이 전 유의미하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라 이 바축을 진짜 추천드리고요. 돌대일을 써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그리고 카운터가 중요한 경우에는 재빠른 손놀림도 한 번쯤 고려해 볼 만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저는 바축을 쓸 거긴 합니다. 그리고 이게 아시겠지만 나성경이 진짜 시전 시간이 느려요. 그래가지고 속행 말고 저는 질풍을 써볼 생각이긴 해요. 그 다음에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던 건데 이 번속, 번속을 그냥 다들 빠준 오 레벨을 쓰고 계세요. 근데 애초에 우리가 왜 번속 빠준을 오 레벨 쓰냐 이걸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우리가 애초에 번속 빠준을 쓰는 거는 일격필살 때 번뇌를 거의 묶어서 썼기 때문이에요. 번뇌. 뇌호격 쿨이 십팔 초죠. 번속 쿨이 이십오 초예요. 그래서 빠준 오 레벨을 써야 얘가 십칠 초가 돼가지고 두 개를 묶어서 쓸 수가 있어요. 조금 얘를 홍염 낮춰서. 근데 왜 그렇게 했냐면은 만약에 뇌호격이랑 폭세진 같이 돌아와요. 일격 같은 경우에. 그러면은 뇌호격을 당연히 먼저 박아야 돼. 번뇌를 먼저 하고 어차피 폭세진은 좀 나중에 털어. 호황 쿨이 아니라면 호황을 털고 호황이 쿨이라도 버블을 채운 다음에 폭세를 털어야 돼. 그래서 어차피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빨리빨리 뇌호격 쿨을 돌리는 게 중요한데 오의난무 같은 경우에는 폭, 뇌, 혹을 한 번에 텁니다. 그래서 뇌호격 쿨이 왔다고 먼저 뇌호격을 쓰면 안 돼요. 그럼 뒤에 딜 사이클이 꼬여. 만약에 뇌호격 호황 출현만 받고 바로 기믹을 할 것 같다. 얘가, 이 네임드가. 그러면 당연히 뇌호격 먼저 박아야지. 근데 그게 아니다. 계속 지속딜이 이어진다. 그러면은 뇌호격 먼저 박으면 폭세진 사이클이 벌어지기 때문에 한 사이클 분량의 폭세진 딜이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밀리더라도 폭세진 먼저 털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결국 오의난무는 번속을 폭세진에 묶어서 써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여-, 어떻게 되냐? 번속 쿨이 이십오 초죠. 폭세진 쿨이 이십 초예요. 빠준 일 레벨만 주더라도 홍염 레벨이 같으면 충분히 돌아가요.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폭세진을 쓰는 순간 번속이 한 일, 이 초 남아가지고 어 이거 쿨 밀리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그냥 바로 연타를 하시면 쿨 이미 와 있는 것처럼 재빠르게 연결이 돼요. 영 점 몇 초 남았을 때는 선입력이 가능한 것 같아요. 로아가. 그래가지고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빠준 일 레벨을 쓰면서 불편함을 딱히 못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거 먼저 해야겠다. 아니 번속 나는 오 레벨 주고 호황 빠준 일 레벨로 낮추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데 호황은 무조건 오 레벨 주셔야 돼요. 무조건 오 레벨 주셔야 되는데 이유 또 설명드릴게요. 이제 호황 출현 같은 경우에는 얘가 이십사 초야. 이십사 초라 가지고 어, 빠준 일 레벨만 줘도 사이클이 충분히 돌아갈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전성이 없어요. 빠준 일 레벨이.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사이클을 바꿔야 되는 경우가 생겨. 무슨 말이냐면 폭쇄진, 번속, 뇌호격, 호황출현 이런 식으로 사이클을 한번 돌렸다고 쳐요. 그러면 스킬 쿨이 이 순서대로 오겠죠? 근데 그 다음 사이클에 폭, 번, 호, 뇌를 써야 되는 경우가 있어. 그게 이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일격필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번속을 갈겨요. 여기서 번속을 갈기면 여기서 스펠을 쓰고 뇌호격을 바로 박아야 돼. 일단 버블, 사 버블을 뇌호격으로 박아야 되니까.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번속을 박으면 버블이 최소 두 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호황 출현으로 여기서 백각을 잡어. 호황 출현이 승천을 쓰시면 여기서도 백각이 나오거든요. 호승격 같은 경우는 이까지 와야 이제 비껴치기가 가능한데 승천은 거의 그냥 옆구리 앞발에서도 이렇게 뒤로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호황 출현으로 백각을 잡고 바로 뇌호격을 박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 있는 호황 출현 쿨이 밀리면 안 돼요. 그리고 이건 포션님도 말씀해 주셨던 건데 뒷스킬에다가 고래 폭염을 주거나 뒷스킬이 빠준 레벨이 높아야 쿨 정렬이 된다. 이제 번속 받고 뇌호격을 박았는데 얘가 고개를 돌려. 그러면은 바로 호황을 못 받고 시간을 좀 둔 다음에 백 잡으면서 호황을 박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다음 사이클 때 백 잡으러 간 시간만큼 쿨이 밀립니다. 호황 출현이. 그래서 얘는 실전성 고려했을 때 빠준 오 레벨 주는 게 맞아요. 무조건. 그리고 이제 잠깐 말 나와서 마저 드린 말씀인데 호승격이 칠 퍼센트 세다고 하는데 호승격 같은 경우에는 다 박아야 칠 퍼센트가 셉니다. 호황 출현이 전진 퉁퉁 하고 월유겐을 때리잖아요. 이 월유겐 딜만 비교해 봤을 때는 호승격이랑 승천이랑 차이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전진하는 타격까지 생각을 고려하면 호승격이 분명히 센 게 맞는데 칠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막타만 생각하면 엄대 엄이다. 근데 승천이 뽑을 수 있는 포지셔닝 각이 훨씬 크다. 이게 칠 퍼센트 딜증이라고 하는 의미는 이렇게 백각을 한 번 못 잡거나 아니면 한 번이라도 호승격이 범위가 좁아서 못 맞춘다. 열 번 중에 한 번이라도 실수를 한다. 그러면 승천이 더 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승천을 추천드립니다. 호승격은 그냥 그 신속난무, 신속난무로 포지션 잡기 쉬운 경우가 쓰시는 게 전 좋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뭐 잘 치시는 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점을 노리시는 분들은 호승격이 다 당연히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뭘 낮추냐, 인벤의 대교협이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분이 실험을 해주신 건데 번개폭풍 일 레벨이랑 오 레벨이랑 차이가 오 퍼센트밖에 안 나요. 그래서 자기는 트포가 부족하다, 지금 어, 번속도 일 레벨 못 낮추겠고 홍염이 낮아가지고, 그리고 네가 틀린 것 같다, 나는 무조건 번속 오 레벨 주겠다 하시는 분은 번폭에 일 레벨 주셔도 됩니다. 근데 뭐 오 퍼센트 차이면 솔직히 적은 건 아니에요. 구 렙 열화에서 십 렙 열화가 음, 칠 점 몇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는데 그런 거 생각하면 상당히 차이가 크죠. 근데 아, 나는 구멸로도 십 멸 딸 수 있다, 어차피 풍신 실전딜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다 하시는 분은 그냥 이걸 일 레벨 낮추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이번 주 돌면서 느낀 건데 성장 공격을 쓰는 게 의미가 있나 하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왜냐하면 풍신이 일단 막타 딜 비중이 좀 크거든요. 한 사십 퍼센트 정도로. 근데 라제 버프나 뭐 아드, 서포트 버프 때문에 얘를 먼저 끊어야 되는 경우가 가끔 생겨요. 보스가 만약에 슬슬 일어나.
어차피 풍신 막타를 못 넣을 것 같아. 그리고 체력을 보니까 얘가 곧 기믹하려고 할 것 같아. 그럼 중간에 끊어야 돼. 막타 딜은 똑같거든요. 성장 공격이랑 과회전. 그 도는 딜이 차이가 나는 건데 어차피 중간에 끊을 거면 차라리 포지션이 훨씬 좋은 과회전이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 주는 과회전을 돌아볼 생각입니다. 이제 의외로 우리가 아직 신속을 안 주다 보니까 끼는 경우가 많아요. 보스에 막, 막 낑겨가지고 백을 못 잡아. 아시겠지만 이제 근데 백을 못 잡으면 딜 로스가 크거든요. 그래서 확실하게 풍신 막타 딜을 백에 넣는 걸 고려해서 과회전을 제가 한번 써볼게요. 참고로 이 이동속도 증가는 캐릭터 이동속도 증가가 안 돼요. 그래서 돌대 효율을 못 받습니다. 처음에 이거 보고 어씨 돌대 쓰는 사람 입장에서 개꿀특포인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쉽게 적용이 안 됩니다. 사실상 과회전이 갖는 의미는 백 잡기 좋은, 포지셔닝이 좋은 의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성장 공격으로 백을 못 잡아가지고 옆에서 터트리느니 그냥 과회전을 백 잡아 터트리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게 지금 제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임드별로 실전 후기인데 제일 중요한 거, 이거 무력 기믹 때 버블을 무조건 모아놔야 돼요. 안 그러면 이제 리트가 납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거예요. 이 새끼가 <laughs> 이 얘 버블 안 주거든요. 이게 라우렐 육십 줄인데 라우렐 육십 대 얘가 버블 안 줘요. 그래서 막 똥코쇼를 다 했는데 붕천 때 울룡각 번속 다 박았는데 무력이 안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얘는 풍신 한 일, 이 타 박았어요. 일, 이 타 박은 건데도 이게 안 부서져요. 옆에 있는 호카이님께서 도와주셔가지고 할 수 있었는데 버블을 무조건 하나 모으세요. 최소. 안 그러면 기믹 무조건 터트립니다. 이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또 제가 체감한 게 뭐뭐가 있냐면 누적 무력 확실히 좋습니다. 그리고 무력 자체도 좋아요. 일격 같은 경우에는 무력 다 하면은 현타 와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거든요. 이거 무력 안 하면은 네임드가 터져. 그럼 내후까지 다 박아버리잖아. 그러면 이제 뭐해? 냥냥펀치만 슉슉슉 때리는 거야. 근데 그런 경우가 거의 없었어요. 상아탑 같은 경우도 무력을 다 하고 나서도 스킬이 한두 개 남아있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딜몰이가 생각보다 진짜 세요. 이제 아드로핀 물약도 백 퍼센트 효율 다 받고 오이 다섯 개 다 묶거든요. 일격이 센 이유가 아드로핀이랑 라제니스 버프를 다 받아서 센 건데 오이 난무도 얘를 다 받을 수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딜몰이가 진짜 괜찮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건데 아드 각인 유지가 불가능해요. 일격 같은 경우에는 붕천태랑 격호각으로 계속 유지가 가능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붕천태를 썼는데 바로 네임드가 기믹이 풀려서 바로 딜을 해야 돼. 그럼 그냥 격호각 번석 내후격을 박으면 되잖아요. 근데 오오이는 굳이 따지면 붕천태랑 울룡각으로 유지할 수 있긴 해요. 근데 아드 유지한다고 붕천태를 허공에 날려버리면 기믹 끝나고 딜 사이클을 시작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실상 아드 각인 유지가 불가능하다. 그럼 어떻게 하냐? 기믹 후에 운룡각 삼으로 시작을 하면 베스트긴 하죠. 근데 만약에 시간이 부족해. 운룡각 세 번을 해서 아드 스택을 쌓으면 오이 스킬 하나를 못 넣을 것 같아. 그러면은, 그러면은 붕, 나, 폭, 번 까지는 똑같죠. 그럼 호황 출현을 먼저 쓰세요. 그 다음에 내후격을 쓰시면 아드레날린 육 스택이 되면서 치적 버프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붕천태 쓰실 분들은 마저 쓰시고, 아니면 안 쓰셔도 되시는 분들은 바로 그냥 풍신 털어주시고. 그리고 버블 수급기가 끊기면 타격이 굉장히 큽니다. 이게 아드 유지가 가능했던 이유도 마찬가지인데 일격필살 같은 경우에는 붕천태가 끊겼어. 그러면 그냥 격호각을 박으시면 돼요. 번속이 끊겼어. 그럼 그냥 월성각을 박으시면 돼. 그래서 오히려 일격필살이 더 쉬워요. 버블 수급하기는. 오이난무는 붕천태랑 번속 끊기면 진짜 눈물 나거든요. 그래서 오이난무가 조금 더 어렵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느낀 게 라제 버프 무치가 진짜 쉬워가지고 저점이 상당히 높아요. 저점이 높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것만, 버블 수급이 끊기는 것만 조심을 하면은 사이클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무지성으로 스킬 오는 대로만 박으셔도 어, 저점이 보완이 됩니다. 그리고 정말 제가 느낀 게 변수가 되게 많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건데 어, 풍신을 끊어야 되나? 계속 차징해야 되나? 번뇌호를 박은 후에 어, 폭세를 털면 이 폭세를 다 맞을까? 다 못 맞으면 그냥 풍신을 넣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지금 시간이 좀 애매한데 풍신 그냥 세 틱 정도 넣고 막타 딜을 넣을까? 아니면 그냥 나성경으로 바축을 발라놓을까? 이런 고민을 계속하게 돼요. 계속 고민을 해가지고 보스 이해도랑 숙련도에 따라서 고점이 더 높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재미가 있다. 신속 베이스가 아니더라도 이런 고민해야 되는 게 많기 때문에 재밌어요. 근데 이 고민하시는 게 싫으신 분들은 그냥 일격이 훨씬 편하겠죠. 쉽고 센 일격 하세요. <laughs> 쉽고 센 일격 전 아직까지 추천드립니다. 그다음에 짧게 말씀드리는데 상아탑 같은 경우에는 일격이나 오이랑 약간 비슷해요. 원래 얘가 일관문이 좀 미쳐 날뛰기 때문에 제가 잘 못 친 것도 있고 아직까지는 뭐가 더 좋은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관문 같은 경우에는 일격이 좀 더 좋나라는 생각을 갖고 있긴 한데 사실상 비슷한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제가 이번 주에 못 쳐가지고 일격이 더 좋나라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일격은 붕번뇌 박을 때 오이는 그냥 붕번뇌호 이렇게 박으시면 돼요. 제가 여기 사이클이 남아가지고 폭세 털고 풍신 쓰고 하느라 좀 딜 누수가 있었거든요. 그냥 요렇게만 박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삼 관문, 사 관문 확실히 오이가 좋습니다. 실전성이든 기믹이든. 여기까지고요. 이제 잡담인데 이제 일격 스커랑 일일이 오이 망했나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이 계세요. 일일이 신속 나무 같은 경우에 그냥 그대로 하셔도 됩니다. 일이일도 마찬가지예요. 어, 오오이랑 확실히 달라요. 얘는 얘는 신속 베이스에 쾌적하고 빠르죠. 그리고 시너지 가동률도 확실히 좋아요. 그래서 오오이랑 각인은 똑같지만 다른 캐릭이기 때문에 얘는 그냥 확실히 그대로 하셔도 됩니다. 일격도 쉽고 세기 때문에 저는 그대로 계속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좀 의아한 게 현재 오오이랑 포지션이 겹쳐요. 사실 쉽다는 메리트를 빼면 저는 오오이의 하위 호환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고 있긴 해요. 아까처럼 이제 이런 식으로 버블을 못 모으는 곳에서 기믹 능력이 쓰레기가 된다라는 단점만 제외하면은 어, 오오이가 확실히 좋거든요. 그래서 어, 왜 이런 식으로 패치했지? 라고 좀 의아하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한 게 몇 분 추측하시는 분도 계신데 개발자 코멘트를 보시면 각인 성능을 우선 조정했대요. 우선 조정.
그러면은 어 이거 행복회를 돌려볼 수 있죠. 저희가 스커가 다음 패치에 리뉴얼이 되는 게 아닌가. 안 그래도 지금 어 라제 카드랑 시너지 때문에 인식도 날아가가지고 파티 거절률도 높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 스막에서 주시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죠. 그럼 이번에 시너지 개선해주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왜 쉽지가 않냐? 일단 우리가 젠더락 클래스이기 때문에 유사 스킬이 많아서 힘듭니다. 예를 들어서 풍신이나 폭세 같은 경우를 고쳐줘야 돼. 고쳐주려면 하나만 고쳐주면 이제 반대쪽에서 들고 일어나잖아. 심지어 스커 베마는 스킬 이름도 똑같은데. 근데 이거를 양쪽 밸런스를 다 고치자니 손대기 쉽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다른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캐릭터만 보고 스킬을 그냥 리뉴얼 하면 되는데 얘는 양쪽 다 고려를 해야 돼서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시너지 같은 경우, 시너지 같은 경우도 아니 치적 상시 십 퍼센트로 바꿔주고 자버프 팔 퍼센트 주면 되는 거 아니냐. 옛날 버서커 ladder에서 지금 ladder로 바꾼 것처럼. 근데 그것도 안 되는 게 스커는 솔직히 상관이 없어요. 스커는 상관이 없는데 초신베마 같은 경우, 막 집에 쓰는 초신베마 같은 경우에 준상시 십팔 퍼센트 치적 시너지를 세팅하시는 분이 이미 계신데 저기 산악회도 있죠. 나는 비싼 돈 주고 이거 세팅했는데 베마 또 집 다시 지어야 되냐. 들고 일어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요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다. 그리고 두 번째는 라제 카드도 건드리기가 힘들어요. 이게 세구빛이랑 라제랑 둘 다 있으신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사실상 라제 바뀌면 그냥 세구 쓰면 돼. 근데 분명히 고민하다가 세구 삼시 안 맞추고 라제 맞춘 분들이 분명히 계시거든요. 과금까지 해가면서. 그러면 이제 그런 분들이 분명히 들고 일어나겠죠. 라제 카드를 건드리면은. 그래서 얘네가 스커 패치가 태생이 왜 이렇게 태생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어, 리뉴얼하기가 쉽지가 않다. 근데 일단 우선 조정이라고 말을 한 거 보면은 언젠가 리뉴얼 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 개편 대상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중요한 거는 어쨌든 카메는 이렇게 세 가지로 가야 됩니다. 오이, 일격, 기존 난무. 그래서 뭐 같이 가는 파티가 있거나 아니면은 신속 베이스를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은 기존 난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버블 수기가 끊기는 리스크를 감수하기 싫다 하시면 유동성이 좋은 일격을 하시면 되고, 그게 아니다 하시는 분은 오오이를 연습 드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오늘 영상을 재밌게 보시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 봐요.